말 같은 소리, 그거 그만이요. 자, 그래서 우리는 크고 작은 걸 물어보기 바랍니다. 우리는 기도해보고 묻는 자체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면 된다. 혹은 안 된다 하고 쉽게 말하고 결정하고 선택하지만 아니야. 기도해서 물어보는 게 대수롭지 않은 게 아니라 대단한 거야. 자, 따라서 기도하고 물어보는 건 대단한 거다. 시작.
기도하고 물어보는 건 대단한 거다.
자, 하나님의 사람이요. 자, 또 봅시다. 삼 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이뤘거든 하물며 갈릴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의 돌들을 치는 일이니이까.
다윗이 막상 그릴라를 돕고 나니 이번에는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지껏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이제는 오늘부터 내가 홍 목사님 말을 듣고 결단하겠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께 무조건 무릎 꿇고 물어보겠다. 딱 해갖고 오늘부터 물어보죠? 그러면 여러분들 따르는 사람들이 아이고 쟤 왜 근다냐. 여지껏 기도도 안 하고 지 맘대로 놓고 이제 기도하고 이제 물어본다네. 그리고 여지껏 그가 안 한 사람이 왜 이제 오늘부터 한다고냐 기도한다부터는 아이고 꼴값, 꼴값을 떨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왜? 그 사람이 그걸 안 했는데 갑자기 하는 건 이상하거든. 하나님께 기도도 않고 지 맘대로 결정하고 지 맘대로 다니다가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한다네. 이상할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이상한 게 당연한 거요. 우리 기독교는 이상한 종교요. 죽은 사람이 살아나버려. 어떤 세계의 어떤 종교도, 종교가 죽은 사람이 살아나. 그 시체가 썩었어. 시체가 멀쩡하면 그래도 그래 잘 가만히 조금만 이렇게 했는데 시체가 썩어버렸어. 나사로가 썩은 냄새가 난대. 근데 나사로야 나오라니까 그당 뻘떡이나 나와버려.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는 이상한 종교란 게 믿음 하나로 천국 가버린대. 예수님 믿음 하나로. 아, 이 우리 기독교는 희한한 종교야. 갑자기 기도했더니 예언 주고 방언 주고 다 줘버리네. 신유 주고 주지 주고 다 줘버리네. 갑자기 사람이 신이디야. 어? 자, 하나님이 신.